어느 날 갑자기 휴대폰으로 현금 100만 원을 주겠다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는 링크가 첨부된 문자가 옵니다. 이 메시지를 읽은 사람들 중에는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링크를 누르는 사람이 있지요. 하지만 실제로 돌아오는 건 현금이 아닌 털린 개인정보와 텅 빈 통장뿐입니다. 바로 이메일이나 메시지, 웹사이트 혹은 전화를 사용해서 피해자에게 개인정보를 부정하게 얻으려는 피싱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흔히 스팸 메시지라고 하는 것들 대부분 이런 피싱입니다. 과연 피싱에 숨은 재미있는 역사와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피싱이 낚시라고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낚시를 의미하는 영어 단어와 피싱은 스펠링이 차이가 있죠. 그 이유는 피싱이 바로 개인정보, 프라이빗 데이터와 피싱의 합성어이기 때문입니다. 해커가 마치 낚시를 하는 것처럼 사용자의 금융정보와 개인식별정보 등을 낚아올린다는 의미죠. 가장 먼저 이 단어가 사용된 것은 바로 1996년입니다. 당시 해커들이 가짜 사이트로 사람들을 유인해 누군가의 신용정보를 훔쳐 신용카드를 만드는 행위가 빈번했는데 이 시기부터 피싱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기 시작했죠. 쉽게 말하자면 피싱은 순진한 사람을 등쳐서 손쉽게 뭔가를 손에 넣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런 짓을 하는 것은 당연히 돈 때문이죠. 피싱의 한 종류인 보이스피싱을 생각해볼까요? 그렇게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음에도 한번 속기만 하면 순식간에 내 통장에 돈이 털려버리고 그 많은 돈을 범죄자들이 꿀꺽해버립니다. 뿐만 아니라 피싱으로 기밀정보를 탈취해 돈을 받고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인이나 기업으로부터 기밀정보를 얻는다면 그 정보의 가치는 액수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로 클 수 있지요. 해커들이 피싱의 수단으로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은 바로 이메일입니다. 어떤 이메일은 진짜와 구분할 수 없게 만들어져 가짜인지 모르고 속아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피싱 공격은 그 종류가 다양합니다. 먼저 작살을 이용해 물고기를 사냥하는 것처럼 특정 개인에 맞춰진 피싱 공격을 하는 스피어 피싱, 최고 경영자나 대주주 등 회사의 고위직을 사칭하는 whaling, 피해자가 최근에 받은 메일을 똑같이 복제한 후 첨부 파일에 malware 등을 포함시키는 복제 피싱, 문자 메시지로 사람을 낚는 스미싱과 전화로 사람을 낚는 보이스 피싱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피싱의 종류가 다양하고 정교화되다 보니 수많은 사람들이 해커들에게 낚입니다. 2021년 미국에서 진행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직장인 3명 중 1명이 피싱 이메일을 구분하지 못하고 링크를 누르며 기업의 정보 탈취를 위한 공격의 95%가 스피어 피싱의 형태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기업의 정보를 탈취하는 것이 큰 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업무를 볼 때 더욱 주의해야 하겠죠. 앞에서 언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피싱 공격은 2021년을 기점으로 어마어마하게 증가했습니다. 기술이 발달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런 피싱 공격을 미리 알아내고 방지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수상한 전화나 메시지, 이메일은 받거나 열어보지 않고 만약 열어봤다면 그 안에 포함된 링크와 첨부 파일을 누르지 않거나 회신을 하지 않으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피싱 메시지나 메일들은 몇 가지 특징이 있기 때문에 손쉽게 가려낼 수 있습니다. 우선 피싱 사기는 사람들을 다그치거나 겁을 줘서 링크를 누르게 하고 돈 혹은 정보를 보내도록 합니다. 또한 첨부 파일이 대부분 존재하고 그 안에 악성 프로그램을 심어서 정보를 캐내죠. 그리고 별다른 이유가 없는데 문자를 보내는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을 받거나 문법적인 오류가 보이고 전체적으로 뭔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을 준다면 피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기업들은 주민등록번호나 보안카드 번호 전체를 입력하라고 절대로 요구하지 않으니 기억해두면 도움이 될 겁니다. 피싱을 방지하는 또 한 가지 방법은 바로 잠을 충분히 자두는 겁니다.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조사 대상 중 41%가 피곤해서 피싱 이메일을 구분하지 못했다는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직장에서 쪽잠 잔다고 뭐라고 하는 상사에게 핑계댈 거리가 하나 더 늘었네요. 피싱 공격을 방지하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NordVPN을 사용하는 겁니다. 피싱 사기는 날이 갈수록 더 복잡해지고 있고 나는 절대 안 당하겠지라는 사람들도 방심했다가 피싱에 낚이는 경우가 종종 있죠. NordVPN은 이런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기능을 VPN에 추가해 두었습니다. NordVPN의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기술은 의심스러운 도메인을 효율적으로 차단하여 악성 코드 혹은 기타 사이버 위협이 장치를 감염시키지 않도록 합니다. 한마디로 VPN의 역할과 백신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셈이죠. 이렇게 피싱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해주는 NordVPN이 써보고 싶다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누르시면 2년 약정에 엄청나게 높은 할인율과 추가 선물까지 주는 딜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30일 동안 걱정 없이 환불도 되니 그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